저희 그 퍼포먼스, 퍼포먼스 할 건데요. 저희 좀 도와주셔야 될 게 있어서 저희가 선창, 후창 할 게 있는데 후창에 별건 없고 천안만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 천안 아까 살리기 보셨죠? 네. 천안의 힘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천안 후창할 때 천안만 여기 계신 모든 점장님들하고 저희 본부장님하고 지사장님 네, 크게 천안을 좀 같이 외쳐주시면 네, 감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시작하겠습니다.
도레미 노래 애였나?
평균 연령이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서
천안!
충청의 카리스마 천안! 천안! 충청의 슈퍼파워 천안! 천안! 이제는 달려보다 일, 일, 일등 천안! 천안! 충청의 카리스마 천안! 천안! 충청의 슈퍼파워 천안! 천안! 이제는 나라보다 일등을 위하여!